안녕하세요. 오늘은 변호인의 핵심 요지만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사건을 전문가의 소견으로 보았을 때 어떠한지 길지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변호인의 탄원서를 요약하면 첫째, 520여 개의 질문 속에서도 피해자는 일관된 진술로 자신의 피해 상황을 일치하게 주장한 것. 둘째, 피해자의 심리 상태는 일반적인 성범죄 피해를 겪은 여성과 일치하다는 것. 셋째, 10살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피해에 대한 주장이 뚜렷하다는 것. 넷째, 가해자는 전혀 반성이 없는 모습으로 자신의 죄를 부인하며 논리는 없지만 치밀한 주장으로 수사를 혼란하게 만들었던 것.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